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아티입니다. 오늘 한번 주워니 님이 만드신 해골박사, 주워님이 만드신 돌려주는 징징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해볼게요. 돌려주는 징징이 비판. 이 맵은 원래 그대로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참고. 제작자 주워니 님이고요. 이름입니다. 시작합니다. 대화를, 대화 시작합시다. 이 말이 다 끝나면 이제, 이제 게임 시, 시작하는 거예요. 와우, 대박. 이렇게 지금 보여주는가 봐요. 그리고 집게사장님이, 아, 근데 이런 속도가 엄청 빨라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진짜. 잡히면 게임 오버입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뭐야, 아, 뭐야. 뭐 하는데, 이거. 뭐야. 아, 아니, 이거 너무 이상, 이거 너무, 이거 에바 아닌가? 아마, 아마 깰 때까지 가볼 거예요, 이거.
아, 뭐야. 어우, 죽을 뻔했다. 그래, 이거 안 사라지네요, 돈이. 와, 죽을 뻔했다, 방금. 아, 이거 어떻게 빼, 이걸. 너무 빠르지. 아니, 이거 뭐, 이 말이 되나, 이게? 이게 말이 돼? 아, 뭐야. 아니, 겁나 어렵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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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됐다, 됐다. 와, 너무, 스키스 너무 빨라요, 이거. 이, 이거 아무래도 이거, 그거, 그거 같은데. 우선부터 그거 같은데. 좀 빨리 가져갈게요. 일단 좀 훔칠게, 돈 좀 훔칠게요. 돈, 돈을 훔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엥? 반 훔쳤네? 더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개꿀인데? 일로 가, 이 정도만 가볼게요, 이 정도만. 엥? 뭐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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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됐을라나? 백 개? 나 이거 돈, 돈 다 낼게, 이거. 했던 거. 와, 이렇게 돈이 다, 돈이 다 없어지네요, 이렇게. 와, 집게 잘 만들었다. 이제, 이제 집게사람 피해서 탈출하면 되겠죠? <coughs> 근데 적어도 이거 돈이 안 사라지니까 좀 기분이 좋은데, 기, 기분이 좋네요. 이거 아무래도, 이거 아무래도 버그, 버그 좀 수정해야겠어요, 수정. 이거 오래 버그 너무 많아서. 죽는데 돈이 안, 안 사라져, 이거. 이게 죽었는데 돈이 안 사라져요, 이게.
나이스. 키. 나 이제 간다, 집게사장아. 바이. 아우, 돈 너무 많아. 와, 바로 깼네요. 너무 쉬운데? 아, 이제 깼네요. 또, 또, 또 할 필요 없잖아요. 이제 깼으니까. 어, 바로 쉽게 깼네요. 네, 그럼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한 번씩 들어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연에서 뵙도록 하죠. 그럼 안녕!